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성균관대학교 영재교육원의 자기소개서 문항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전에 우리 서울교육대학교 영재교육원의 자기소개서 문항 5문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던 것과 마찬가지인데요. 근데 서울교대 영재교육원과는 다르게 이 지금 성균관대 영재교육원 자기소개서는 글자 수가 500자 내외로 훨씬 내용이 많습니다. 근데 500자가 넘어가도 본인이 설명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이렇게 깎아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서울교대 영재교육원 자기소개서보다는 작성이 조금 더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일단 1, 2, 3, 4 이 네 가지 문항 중에서 1번 문항부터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? 자, 1번은 지원 동기입니다. 그리고 영재교육원에 와서 내가 어떠한 각오로 이 영재교육원을 다니게 될 것인지를 이 부분에서 일단 설명해 달라고 하는 문구인데요. 일단은 이 영재교육원, 성균관대 영재교육원은 인문사회 영재교육원입니다. 그리고 주제를 가지고 그 학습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것을 다양하게 접할 수 있는 융복합적인 교육을 시키는 영재교육원입니다. 자, 근데 여기에서 영재교육원에 대한 이 활동을 통해서 본인이 향후 어떤 진로로 그 장래 희망, 즉 직업이나 이런 부분에 영향을 줄지를 적어주는 부분이 1번 문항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는 내 꿈이 아니라 이 꿈이라고 하는 부분은 적지 않도록 꿈이 아니라 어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직업적인 자 내용이 들어가야 되고요. 그리고 직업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것을 갖다가 본인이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목표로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한 것을 자 영재교육원에서 영재원에서 자 어떠한 과정에 그리고 어떠한 탐구에 대한 자세를 가지고 영재교육원을 졸업을 할 것인지를 물어봐야 됩니다. 그러면 직업, 목표, 영재원의 과정, 탐구 자세 이 네 가지 중에 만약에 중요한 것을 딱 한 가지만 꼽아달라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갖다 한다면 당연히 저 같은 경우는 이 탐구 자세에 대한 부분을 꼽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 직업이나 목표는 간단하게 표현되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지만 이 탐구 자세는 본인이 자 어떤 경험이나 예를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탐구 자세에 대한 기술을 꼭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.
자, 근데 두 번째, 자, 주요 학업 활동 및 일상 활동인데, 여기서 이 영재교육원이라고 하는 곳을 오기 위해서 본인이 한 활동도 좋고요. 그 다음에 본인이 이 코로나19의 확산 상황에서 학습 활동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, 자, 그 다음에 이 학습 활동을 토대로 해서 본인이 이거에 대한 확대를 어떻게 해나가고 있는지, 즉 적용이라는 단어를 갖다 써서 적용을 어떻게 해나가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스토리 형태로 우리가 기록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학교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학교에 간 요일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언택트, 즉 비대면 했을 때의 상황과 그 다음에 대면 했을 때의 자, 학습 상황을 적절하게 우리가 믹스해서 자기의 일상적인 부분들에 대한 경험을 표현해 주시면 2번 문항도 완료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3번입니다. 3번은 관심과 경험인데요. 이 학업적으로 본인이 정신적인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었던 활동이나 경험인데, 저는 이 내용을 갖다가 저는 봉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왜 그러냐면 이 봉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 지원자의 자, 어떠한 인성 부분이나 그 다음에 지원자가 지금 겪고 있는 환경이라고 하면 우리가 학교에 있는 환경이나 아니면 우리 가정의 환경을 갖다 우리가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본인이 이 인성이나 환경을 통해서 목표를 갖다가 이루었을 때, 자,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본인의 욕구, 그리고 이 본인의 욕구가 이루어지고 난 뒤에 우리가 2차적으로 사회에 어떤 기여를 갖다 하게 되어질지를 연관지어서 묻는 문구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관심하고 경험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봉사에 대한 내용이 적어도 꼭 한 가지는 들어가야 한다. 그 한 가지에 대한 부분의 내용이 들어가고 나면 본인이 영재교육원에 지원하기 위해서 어떤 탐구적인 부분에 대한 활동들을 했던 것을 적어도 좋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, 수학에서 몰라서 헤매던 문제들을 갖다가 풀었던 경험, 풀어냈던 경험, 그 즐거웠던 경험들을 여기 있는 관심과 경험에 적어도 무방합니다.
자, 그리고 이 지금 본인이 1번, 2번, 3번에서 내가 표현했던 직업이나 목표, 그 다음에 학습 활동들에 대한 부분의 인성 과정 등을 다 통해서 내가 도대체 어떤 사회에 기여를 하고 싶은가. 쉽게 말하면 돈을 많이 벌어서 어떤 회사를 만들어서 기부를 해서 불쌍한 사람들을 돕겠다라고 하는 거, 사회적인 기여에 들어갑니다. 근데 이 사회적인 기여라고 하는 것은 단지 그냥 우리가 여기서 무엇인가를 건네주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인 공헌도를 우리가 높이는 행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사회적인 공헌도를 높이는 행동이라고 하는 거는 자신이 목표를 갖다 이루었을 때 그 목표를 이룬 것에서 끝나지 않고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이나 기술에 대한 부분들을 사회에 환원시켜서, 즉 적정 기술화 시켜서 그것이 사회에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배려입니다. 그래서 사회적 공헌도를 높이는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배려라는 부분이 꼭 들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는 거죠. 이거는 인성보다도 더 한 수준 높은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인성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것과 배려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지만 이 배려라고 하는 부분은 착하다고 하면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배려라고 하는 부분은 확실하게 자기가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배려를 통해서 사회적인 공헌도를 높일 수 있는 인물이 되고자 하는 부분의 행동을 4번 문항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9월 13일 9시부터 온라인으로 제출을 갖다가 받게끔 되어지니까 지금 얼마 남지 않은 이 기간 동안에 깔끔하게 작성을 하셔서 준비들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해서 성균관대 영재교육원 자기소개서 문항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